유하, 오늘도 이어서 달려보겠습니다. 저번에 칼로스 지방 첫번째 관장 비올라를 이겼으니 다음 체육관 삼체시티로 가줄게요. 삼체시티 가기 전에 미르시티 먼저 들려서 시트론과 시합부터 해줄게요. 시트론을 이겨주고 삼체시티 가기 전에 있는 고목네 마을부터 가줄게요. 로켓단이랑 시합도 해주고 다시 마자용이 들어왔네. 걔가 제일 빡센데. 로켓단 컷. 드디어 화살꼬빈이 진화를 해주네요. 자, 이제 고목네 마을로 가보자고. 고목네 마을에 도착했고 파르펜 궁전에 가서 포켓몬 피리를 받아올게요. 치료도 한번 하고 얘랑 싸워서 이기면 포켓몬 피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포켓몬 피리도 얻었으니 길을 막고 있는 잠만보를 깨워주고 삼체시티로 넘어가줄게요. 잠만보 잡아서 먹밥만 태워야지. 방금 잡은 잠만보는 오랜만에 미라클 교환해볼게요. 언제나 그렇듯 애매한 것만 뜨네요. 창고에 맡기고 다시 출발해줄게요. 삼체시티에 도착했으니 바로 체육관에 도전해주겠습니다. 자크로 덤벼라. 혹시 모를 옹골참부터 깨주고 딸깍 딸깍 이렇게 자크로를 이겨주고 월배지를 얻어줍니다. 자크로를 이겼으니 이제 10번 도로로 가주겠습니다. 10번 도로로 오면 카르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르네랑 야무지게 시합 한번 해주고 왜 이렇게 빡센 것 같지? 카르네를 이기고 나면 가디안 나이트를 줍니다. 이제 카르네도 이겼으니 치료 한번 하고 오규마을로 가주겠습니다. 오규마을 가던 도중 만난 코르니하고도 시합해주고 이제 남은 트레이너들과도 싸워줄게요. 경험치가 애매하게 남았으니 야생 한 마리 잡고 진화 시켜주면 되겠네. 드디어 인기투표 1등 개굴닌자로 진화. 물수리검과 악의 파동도 배워주고 남은 트레이너랑 마저 싸우고 오규마을로 가줄게요. 자, 이제 오규마을을 지나서 사라시티로 가보겠습니다. 가던 도중 세레나랑 만나서 시합을 해줍니다.
세레나를 이겨주고 내려가서 잎치트 트레이너랑 싸워서 이겨주면 루차볼을 잡을 수 있습니다. 루차볼도 잡았고 이제 비춤의 동굴로 가주겠습니다. 비춤의 동굴을 통해서 다음 마을인 사라시티로 가주겠습니다. 가던 도중 트로바랑도 싸워주고 사나랑도 싸우고 티에르노하고도 싸워줄게요. 제르네아스랑도 싸우고 이제 다시 사라시티를 향해 달려가 보자고. 사라시티 도착했으니 바로 코르니와 싸워줄게요. 또 너희냐? 로켓단을 이겨주고 진짜로 체육관에 도전해볼게요. 포켓몬은 파이어로 루차불 피카츄 들어가자. 코르니를 이기고 하이트 배지를 얻어줍니다. 루카리오 나이트까지. 이거 나이트 W 꽤 얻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제 포켓몬 센터 옆에 있는 집으로 가면 할머니가 1세대 스타팅 나이트를 줍니다. 이제 비익시티로 가보자고. 가던 도중 불화살빈이 파이어로로 진화하고 미끄메라도 잡아줍니다. 이제 트레이너들과 쭉쭉 싸우면서 비익시티로 넘어가줄게요. 모노레일을 타고 도착한 곳은 비익시티. 여기서도 바로 체육관에 도전해줄게요. 체육관 앞에 있는 시트론과도 시합을 해주고 시트론은 체육관전 대비하기 위해 미리 미르시티로 가있겠다고 하네요. 이제 저는 네 번째 체육관을 깨러 가줄게요. 후쿠지 센세랑 시합에는 파이어로 미끄메라 지굴린자 내줄게요. 파이어로가 초반에 나와서 칼춤 다 쌓아주고 끄청 플러스 칼춤 3랭크 버틸 수 있어? 후쿠지 센세를 이기고 플랜트 배지를 얻어줍니다. 이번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유바.